손목 통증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손목 통증은 일상생활에서 누구나 한 번쯤 쉽게 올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이유는 일상생활에서 손목을 쓰지 않는 일은 결코 찾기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손목 통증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결국 어떤 자세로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통증을 예방할 수 있을지 달려 있습니다. 손목 통증 원인으로 건초염이 있습니다. 건초염은 글씨를 쓰거나 물건을 잡을 때 작은 힘이 들어가는 행위에도 손목에 정말 큰 힘이 듭니다. 손목 통증이 있다 싶을 때는 참지 말고 초기에 해결해야 합니다. 운동을 하다가 또는 넘어져서 손목을 삐끗할 경우에는 붓거나 시큰거리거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손목을 눌렀을 때 살짝 아픈 경우에는 휴식을 취하면 낫는다고 생각합니다. 대개 조금 아픈 거니까 괜찮다고 방치하는데 이렇게 되면 만성이 되거나 악화되기 쉽습니다. 통증이 있을 때는 무조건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건초염은 사십에서 오십 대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장시간 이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므로 나이와 상관없이 낮은 연령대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손목 통증 원인의 건초염은 손목을 지나치게 사용해서 힘줄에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손목을 움직일 때 눌렀을 때 통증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리고 붓기도 하며 욱신거립니다. 또 다른 손목 통증의 원인으로 수근관 증후군이 있습니다. 손목을 무리하게 사용한 것이 원인인데요. 인대가 두꺼워지고 손으로 가는 정중신경을 압박하면 저릴 수 있고 마비가 될 수 있습니다. 손목 통증의 가장 좋은 치료는 조기 진찰을 받는 것입니다. 소염제를 이용한 약물치료나 물리치료를 진행합니다. 그러고도 나아지지 않는다면 수술을 해야 합니다. 컴퓨터 작업 시간이 길어질 경우 근육을 자주 풀어주고 손목 받침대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손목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신체 부위입니다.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손목 통증을 느끼곤 합니다. 통증이 왔을 때 방치하면 악화되어 손목 사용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손목 통증 도케르반 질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도케르반 질환은 건초염의 일종입니다. 임신 출산기 여성 그리고 폐경기 여성이 많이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손목 통증 중 도케르반 증상을 꼽자면 바로 손목의 안쪽 붓기와 통증이 옵니다. 엄지손가락을 구부리거나 스트레칭을 할 때 손가락을 잡은 상태에서 손목을 새끼손가락 쪽으로 당기게 되면 통증이 옵니다. 손목 통증. 손목 결정종은 손이나 손목 부위에 생겨나는 혹입니다. 관절이나 손바닥 쪽에 말랑말랑한 젤리처럼 생기는 뾰루지입니다.
근육의 힘줄 근처에서 움직임을 방해하며 신경 근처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심할 경우에는 손목마비의 원인이 됩니다. 손목 통증, 손목 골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손목 주위의 뼈가 부러지면 강한 붓기와 손목 통증 원인이 됩니다. 연세 많으신 분들은 뼈가 약하기 때문에 약간의 통증으로 골절이 되더라도 인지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손목 통증으로 최근에 블랙베리 증후군, 방아쇠 증후군, 닌텐도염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인해 무리가 와서 생긴 병명입니다. 손목 통증 치료 방법으로 알아두어야 할 것은 손목 통증의 원인을 잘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취미생활 중 손목을 많이 사용한다면 더욱 더 주의해야 합니다. 평소에 손목 통증을 예방하는 방법을 숙지하도록 하세요. 무리한 자세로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거나 고정된 손목 각도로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은 자제해야 합니다. 타자를 칠 때 손가락을 계속 바꿔가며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스마트폰 자판 배열 높이나 크기를 바꿔가며 자신에게 편한 정도를 다시 한번 체크해야 합니다. 약한 통증은 주의사항을 잘 지키면 되지만 통증이 심해진다면 정형외과에 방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손목 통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